네, 2부에서는 L2L의 법칙으로 제가 주제를 좀 잡아봤는데요. 우선 백스윙을 해서 팔로우 구간 갈 때 사실 비거리를 내기 위해선 헤드 스피드가 생기셔야 돼요. 예. 그래서 헤드 스피드가 생기셔야 되는데 이렇게 골프를 치면 헤드 스피드가 생길 수가 없겠죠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공을 치시면 더 빠른 헤드 스피드가 나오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백스윙을 했을 때 이 코킹을 만들어서 L을 만들고 또 다시 치고 나서 코킹을 해서 L을 만들어서 이 90도, 90도 L2L의 법칙으로 헤드 스피드 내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오늘 이 동작을 좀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프로를 한 명 이 자리에 모셨는데요. 자, 이쪽으로 와주세요. 자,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장계식 골프클럽 헤드프로를 맡고 있는 최승규라고 합니다.
네, 오늘 이 L2L의 자세를 좀 답안처럼 좀 이렇게 모범이 될 수 있게 좀 한번 보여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한 두 번만 쳐주세요.
네.
그렇죠. 자, 지금 스윙을 보게 되면 백스윙 들었을 때 L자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팔로우 했을 때 L자. 자, 저때 왼팔이 백스윙 때 지면과 평행했을 때 클럽이 90도 앵글이 만들어져야 됩니다. 자, 다시 한 번만 어드레스 해주세요. 자, 백스윙을 들었을 때 이렇게 지면이랑 왼 팔뚝이랑 평행한 위치에 왔을 때 클럽은 이렇게 90도 앵글이 만들어져야 돼요. 왼 팔뚝과 클럽이 이렇게 90도가 만들어져야 되고요. 그리고 치고 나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오른 팔뚝이 지면이랑 평행을 하죠. 그래서 클럽이 여기서 90도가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만약에 여러분들이 볼을 치실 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요, L자가 안 만들어져요. 백스윙을 멀리 길게, 팔을 멀리 길게 뺀다는 생각을 가지면요. 자, 한번 들어보시죠.
네.
그렇죠. 이런 식으로 백스윙이 빠집니다. 그래서 자, 다시 한 번만요. 백스윙을 드실 때는 자, 손이 원을 그릴 거고요. 헤드도 원을 그리게 됩니다. 백스윙을 들 때. 근데 손이 가는 양보다 헤드가 가는 양이 더 이렇게 똑같아지면은 Y자가 이렇게 그대로 유지가 돼요. 어드레스 때 이 Y자가 있으면 그대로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. 자, 이게 아니라 손이 이 위치에 갔을 때 헤드가 이렇게 코킹이 돼서 올라가야 돼요. 그래서 이 코킹을 제대로 하려면요. 자, 한번 내려와 보시죠. 이 오른손 그립의 이 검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채를, 헤드를 이렇게 올리기 위해서는 이 검지가 살짝 도와주게 되면 클럽이 자, 이런 식으로 올려지게 되면 코킹이라는 동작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요. 그래서 이 동작을 하면서 백스윙을 들게 되면 자연스럽게 90도가 되겠죠. 자, 한번 해보세요. 오른손의 검지를 이용을 해서, 그렇죠. 그리고 다시 치고 나서도 여기서도 검지를 이용을 해서 살짝 올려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동작을 할 때는 그립의 악력이 또 중요해요. 너무 살살 잡게 되면 이 무거운 헤드를 들어 올릴 수가 없겠죠. 그래서 그립의 악력을 뭐 10이 아주 강한 거라면 1은 아주 약한 거고요. 그래서 한 8 정도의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근데 팔을 잡는다 그래서 온몸에 팔 전체에 팔의 강도로 잡아주시면 안 되고요. 손에만 팔의 그립의 강도로 잡아주시는 거죠. 그래서 이 상태에서 팔은 편하게 두고 그립은 강하게 8 정도 잡은 상태에서 L을 만들어 주시는 거죠. 그리고 다시 또 치고 나서 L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 자, 한 번만 쳐보세요.
네.
그렇죠. 자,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으세요. 자, 제가 이제 1부에서 설명드렸던 하체의 움직임을 최승규 프로는 굉장히 잘 만들어내고 있는데요. 자, 하체의 움직임이 제대로 안 되게 되면은 어떤 스윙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주세요.
네.
저렇게 굉장히 뻣뻣하다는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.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. 그렇죠. 지금 손의 위치가 이렇게 벨트를 지난 상태에서 오른발이 붙어 있고 이 오른쪽 골반이 회전이 안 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지금 흉추로만 볼을 치고 있는 거죠. 제가 1부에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상체로만 볼을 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위치에 왔을 때 골반이 회전이 돼야 되고 오른발이 이렇게 지면에서 떨어져야 돼요. 그래서 제대로 된 L자를 팔로우 구간에서 이렇게 만들려면 골반의 회전이 돼야 되고요. 그리고 오른발이 이렇게 지면에서 떨어져 있어야 돼요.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
자, 이런 식으로 골반의 회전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골반의 회전이 뭐 여러분들이 피니쉬를 하게 되면 이 동작은 다 나오세요. 근데 이 나오는 동작이 치고 손이 저 위치에 갔을 때 잡혀 있고 여기서부터 돌기 시작하면 손이 올라가면서 늦는 거예요. 이미 그런 골퍼들은요, 상체로 치고 있기 때문에 엎어치는 스윙도 나오고요. 그래서 굉장히 뭐라 그럴까? 힘이 들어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동작을 제대로 만들어내면요, 힘 빼고 볼을 스피드 있게 강하게 칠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쳐보세요. 자, 최승규 프로가 지금 공을 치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힘이 안 들어가고 공을 부드럽게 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렇죠? 자, 이 동작이 우선 만들어지기까지요. 연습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우선 채를 거꾸로 쥐고요. 멀리 친다는 생각을 우선 접어주세요. 모양을 제대로 만든다고 생각을 하고 팔의 동작을 L자를 우선 만들어 보세요. 그렇죠? 여기서 L자를 만들고 다시 또 L자를 만들어 주세요. 이때 하체 움직임이 이렇게 회전이 돼야 돼요. 다 돌아 있어야 돼요. 양쪽 골반이 타겟을 볼 수 있게끔 다 돌려주세요. 이 동작은 지금 안 돌아간 거예요. 지금 카메라가 있는 정면을 보고 있으면은 회전이 안 된 거예요, 골반이요. 그래서 손의 위치가 이렇게 배꼽 앞에 갔을 때 양쪽 골반이 다 돌아 있어야 돼요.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 그렇죠. 손의 위치가 배꼽 앞에 왔을 때 골반과 하체가 발이 이렇게 들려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한 번만 또 반복해 볼게요. 그렇죠. 이렇게 다 돌아가죠. 지금 스윙을 할 때 상체를 돌리려고 생각하셨나요?
아니요, 저는 그냥 골반만 돌렸는데 상체가 같이 돌아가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자, 이 동작이 제대로 만들어지면 상체는 알아서 따라 돌아요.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 그렇죠. 손의 위치가 이렇게 왔을 때 골반이 다 돌아줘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자, 이 동작을 제대로 만든다고 하는 과정이면 자, 지금부터 공을 칠 건데요. 멀리 친다는 생각보다 동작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한번 쳐볼게요.
네.
그렇죠. 자, 우선은 모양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세게 친다는 것보다 그렇죠. 모양을 생각을 해서 자, 지금 보게 되면 척추의 앵글이 그대로 어드레스 상태가 유지되어 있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어요.
그렇죠. 머리의 움직임이 전혀 흐트러짐이 없죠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 동작이 좀 잘 된다 하면 선풍기에 약이 있고 중이 있고 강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하는 스윙이 약이면 이 상태 그대로 여기서 중의 스피드로 올려주시는 거죠. 그리고 이 자세를 했을 때도 잘 되면, 이 스피드로 했을 때도 잘 되면 여기서 강으로 올려.